자, 이 쿼터 시작. 동현 선수 거침없는 드리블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대만, 대만 분이에요?
네, 맞아요. 자, 대만 용병 병열 선수 플레이 좋습니다. 자, 지금은 이십일 대 이십이. 아, 김대 선수 좋은 수비. 공격 흐름을 끊고 있습니다. 자, 상대방 십이 번 한때 워리어스에서 이적하신 정용환 형님이 계시네요. 자, 반가운 얼굴. 아, 심판 불기 전까지 파울 아닙니다. 계속 플레이를 해야죠. 자, 이 대 일 등의 선수 점 성공 역전시킵니다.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자, 흐름은 다시 워리어스에게. 자, 수비 좋죠? 자, 워리어스의 반격. 좋습니다. 김태인 선수 오늘 위드슛. 아, 과감한 슈팅. 오늘 컨디션 좋습니다. 김태인 선수를 위해서 제가 오늘 특별히 또 경기 안 뛰고 캐스팅하고 있죠. 수비 좋습니다. 야, 정현 선수 수비 좋았죠? 아, 역습 다리 잡고 가면서 바스켓이 아니군요. 아쉽습니다. 자, one shot, one shot, 이 점 one shot 성공. 워리어스 점수 차 점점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십칠 대 이십이, 다섯 점 차 리드. 삼 점 석점 짧습니다. 자, 병열 선수 리바운드 좋죠? 공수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공격 숫자 많습니다. 삼 대 삼.
자, 빼주고 천천히, 아직 시간 많습니다. 십 초, 구 초. 다시 한번 파울 얻어내는 십사 번 형님. 이름은 몰라서 십사 번 형님으로 하겠습니다. 김태인 선수 짧죠? 약간 짧았습니다. 이런 거 우리는 가끔씩 욕심이라고 하죠. 욕심. <laughs> 아, 이십사 번 드라이브. 점수는 다시 이십칠 대 이십사, 석점 리드. 다시 공은 십사 번에서 삼십칠 번으로 이어지는 수비 세 명을 뚫고 김태인 선수. 얼핏 보면 저 흑인으로 볼 수 있겠지만 저희 아닙니다. 아시안이죠. 자, 이연속 선수. 자, 스틸 공격 이 대 이. 아, 바스켓 내주는군요. 점수는 이십칠 대 이십칠. 아직 동점이고 이 쿼터 시간 많습니다. 이제 천천히 경기 흐름을 다시 가져올 필요가 있습니다. 석 점, 석 점 터집니다. 삼십 대 이십칠, 삼 점 리드. 자, 이제 상대방 석점, 삼 점 대결. 아, 정영환 선수, 십이 번 정영환 선수, 상대방의 선수 이름을 또 아는 건 처, 처음이네요. 점수는 다시 동점. 아, 콜 해주고 있습니다. 약간 사이즈 맞지 않죠? 아, 빨리 백코트 해줘야 됩니다. 수비가 삼 대 이, 공격 삼, 수비 이. 수비로 잘 끊어내고 있습니다. 아, 동점이 있기 때문에 어, 침착하게 하나씩 만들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좀 빼주고, 김태현 선수 오늘 컨디션 좋은데 파울, 다시 one shot 얻어냅니다. 김태현 선수 free throw. 최근에 네, free throw 성적이 좋기 때문에 성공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 실패하는군요. 자, 성공률 다시 떨어지고 있죠. 김태현 선수. 동네에서 좀 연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reverse 레이업. 자, 상대방 검은 나시티 개인기가 좋기 때문에 아, 파울을 하지 않는 수준에서 적당한 타이트한 디펜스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자, 다시 파울로 얻어내는 워리어스 공격 기회. 남은 시간 팔 초. 자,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아, 잠깐 아, 큰 부상이 아니기야 할 텐데요. 아, 십사 번 형님, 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타임 약간, 약간 맞지 않습니다. 십사 초 다시 민영호 선수 다시 십사 번 형님의 석점 됐습니다. 아, 같은 team! 같은 team 뒤에서 콜을 해줘야 돼요, 이럴 땐. 자, 다시 길게 찢어준 공, 골밑 리버스. 아, 짧았습니다. 자, 상대방 역습. 자, 수비 많아요. 막을 수 있습니다. 아, one shot. 빠른 속공이었기 때문에, 아, 어떻게 보면 또 불가피한 또 파울이라고 할 수가 있죠. 자, 이십사 번 선수의 one shot. 에, 성공시키지 못하는군요. 점수는 삼십 대 삼십이. 상대방 이 점 리드하고 있습니다. 자, 골밑에서 침착하게 수비가 조금 많았습니다. 자, 어, 허슬 플레이. 아, 다시 한번 바스켓. 약간의 신장 차이로 인해서 불가피하게 또 바스켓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점수는 삼십 대 삼십오. 어, 오 점 차로 벌어집니다. 아, 병현 선수 트래블링. 아, 머쓱하죠? 머쓱하게 웃으면서 돌아오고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뭐 경기 중에 누구나 한 번씩 하는 거죠, 트래블링. 아, 잠깐 긴장 풀어진 사이 상대방의 또 에이스 선수 드라이브는 이 점 추가. 점수는 삼십 대 삼십칠, 칠 점 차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공을 가까이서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넣어주고 조금씩 움직여줘야 됩니다. 파울로 끊깁니다. 음, 성공. 삼십이 대 삼십칠.
자, 이십사 번. 이십사 번 선수 또 공격을 저돌적으로 하기 때문에 아, 적당한 거리를 하지만 또 이게 또 막기가 힘들죠, 이럴 때는. 자, free throw. 먼저 세 번째 free throw 실패. 자, 임정 선수 리바운드 속공으로 이어진 역습. team 파울로 free throw를 얻어내고 있습니다. 아, 다시 추가 one shot. 타이밍 좋았는데 수비수들이 먼저 좀 지쳤습니다. 자, 임종 선수 리바운드 좋습니다. 자, 김태인 선수 다시 수비 두 명, 세 명. 오, 어, 이걸 뭐라 불러야 될까 이거. 아무튼 이거 오늘 또 하이라이트 장면 나왔습니다. 아, 잠깐 긴장 푼 사이 역습을 또 허용할 뻔했죠. 어, 김태인 선수 지금 발목을 만지고 있는데요. 어, 예전에 다친 부상이 다시 재발한 게 아닐지, 큰 부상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실패. 자, 수비로 끊었죠? 아, free throw 성공. 점수는 다시 삼십오 대 삼십구. 남은 시간 삼 초. 던져야 됩니다. 버저비터. 아, 실패. 종료.